신화트럭에서 차량도 구입해 주시고 영상도 찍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물놀이를 하고 와서 사실 좀 모자를 쓰고 왔는데요. 예, 원래는 이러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시겠죠? 이번에 신화트럭에서 카고크레인을 오랜만에 구입해 주셨어요. 사장님, 카고크레인 어떤 용도로 혹시 사용하시려고 하시나요?
공사 현장에서 자가용으로 그냥 쓰려고 합니다.
제가 사장님한테 차량을 안내드리는 중간에 좀 오랜 내공을 느꼈는데 혹시 카고크레인을 어느 정도 운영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연수로 따진다 그러면은 80년대 중후반부터 옛날에 뭐 코끼리 나왔던 거.
40년 정도를 카고크레인, 와, 이게 현존하시는 전설 사장님을 <laughs> 만나뵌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카고크레인은 사실 요즘에 젊으신 분들이 많이 하세요. 일대가 좀 높다 보니까 젊으신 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혹시 젊은 구독자분들이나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현업에서 오랫동안 사장님께서 일을 하셨으니까 뭐 조언이나 아니면 현재 상황이 어떻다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글쎄요, 뭐 제가 뭐 특별하게 뭐 할 말은 없고요. 좋은 차 사서 안전하게 할 때 안전 수칙 지켜가면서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안전 제일 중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, 사장님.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신화트럭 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합니다.
오늘 오전부터 서평택 쪽에서 고객님께서 5톤 대우 노부스 카고크레인 차량을 구입하시기 위해 방문을 해주셨고, 얘기를 잠깐 나눠봤는데 성품도 너무 좋으신 것 같고 저희 차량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만큼 좋은 차주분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외관이나 이런 게 너무 잘 되어 있어서 큰 문제 없이 아마 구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오늘 날씨가 좋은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장님께서 카고크레인을 일을 하셨기 때문에 무난하게 기계도 작동하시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이따가 장비 작동하는 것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장비 작동 아우트리거부터 하나씩 하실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특장차이기 때문에 그 장비가 작동이 잘 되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!